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엔 1910년대에 있었던 항일 민족운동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네, 10년대 항일 민족운동은 대표적으로 이제 여러 가지 사건이 있었는데 독립의군부라는 단체가 있었는데 이 독립의군부의 복벽주의를 주장했었습니다. 복벽주의라는 건 지금 원래 있었던 벽을 회복한다라는 게 한자어 뜻풀인데 이전에 있었던 벽이라는 건 황제를 이야기하죠. 이제 고종 황제를 다시 복위시키자는 운동을 벌였던 게 바로 독립의군부입니다. 그 이후에 대한광복회가 있는데 대한광복회는 박상진과 김좌진 장군이 있었던 단체고요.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김좌진 장군은 나중에 북로군정서군을 이끌고 청산리 전투를 크게 이겼던 우리나라 대표적인 그 독립운동가입니다. 자, 그리고 이후 우리는 28 독립선언을 하게 됩니다. 이 28 독립운동은 일본인 유학생들이 모여서 우리가 독립을 해야 된다라고 독립선언서를 읽었던 일인데 이 28 독립선언을 계기로 해서 3.1운동이 일어나게 되는 거죠. 3.1운동은 고종의 인산일날 시작됩니다. 고종의 인산일이라는 건 고종의 장례식 날입니다. 고종의 장례식 날을 계기로 이 3.1운동이 전국적으로 확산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전 세계에 유례 없는 비폭력 운동으로 전개되기 시작하는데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폭력이 없었다는 얘기죠. 그래서 3.1운동은 최초로 비폭력 운동을 모토로 했던 운동이었습니다. 여러분도 잘 알다시피 유관순 열사도 여기 3.1운동에 관련되어 있는 인물이죠. 이게 1919년에 있었던 일입니다. 그래서 이 1919년에 3.1운동의 사건을 계기로 여러 가지 일이 벌어지게 되는데 이걸 계기로 일본도 1910년대 이후로 했던 무단통치를 끝내고 문화통치로 넘어가게 되는 계기가 되기도 하고, 그 다음 3.1운동을 계기로 아, 우리도 이제 독립을 위해서 하나의 협동된 단체가 필요하구나 라고 얘기해서 지도자들은 대한민국 임시정부를 설립하게 됩니다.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성격을 가지고 있었던 게 총 세 군데로 나눠져 있거든요. 어디 있었냐면 중국에 있는 상하이, 그리고 한성에 있었고, 우리나라 한성에 있었고, 그 다음에 러시아의 블라디보스토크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세 군데 있었던 임시정부가 하나로 통합이 되고, 이 통합된 대한민국 임시정부는 상하이에서 일을 받고 초대 대통령에는 이승만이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 3.1운동에 영향을 가졌던 일본인들은 3.1운동을 계기로 아, 이 사람들을 한 번쯤은 눌러줄 필요가 있다라고 해서 제암리 사건이라는 걸 일으킵니다. 여기서 제암리 사건은요, 제암리라는 그 지명 이름입니다. 거기서 이 3.1운동이 일어났을 때 그 동네 마을 주민들을 관련자를 색출한다는 명목으로 교회에 다 가둬버려요. 그리고 교회를 가두고 문을 다 잠궈버리고 그 교회를 아예 살아있는 사람들을 불사질러 버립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그 문을 뚫고 나온 사람들은 밖에서 빙 둘러서서 총으로 쏴 죽였습니다. 이게 바로 3.1운동의 보복운동 성격이었던 제암리 사건입니다. 그래서 28 독립선언을 계기로 3.1운동이 일어나게 되고 이 3.1운동은 전국적으로 퍼져나갔다라는 거. 하지만 3.1운동 끝날 때쯤 됐을 땐 약간의 폭력성을 띠긴 하지만 대한민국 최초의 비폭력 운동이었다라는 거. 그리고 이 비폭력 운동이 아시아 각국에 지금 우리나라처럼 식민지로 고통을 받고 있는 인도나 중국, 그러니까 중국의 오사운동이나 인도의 비폭력 운동에 대해서 영향력을 끼쳤던 운동이 바로 우리나라 3.1운동입니다. 그리고 이 3.1운동의 보복적 성격을 가지고 있는 게 바로 제암리 사건이죠. 자, 그래서 이 3.1운동을 계기로 우리나라는 대한민국 임시정부라는 걸 만들게 된다고 그랬어요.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했던 일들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이 일들도 한국사 검정시험에는 굉장히 자주 출제됩니다. 그래서 연통제, 즉 행정 업무나 문서를 관리하는 걸 연통제라고 그러고요. 그리고 교통국, 한마디로 교통과 통신에 관련된 그 일을 했던 게 바로 교통국입니다. 그리고 독립공채를 발행합니다. 독립공채는 우리나라, 그러니까 공채라는 것은 내가 만약에 사업을 하게 되면 내가 이 일을 할 때 수익이 난다면 갚아줄 테니 차용증서 같은 거예요. 돈을 일단 빌리고 차용증 같은 걸 써주는 겁니다. 그래서 독립에 관련된 자금을 모으기 위해서 독립공채를 발행해서 일단 돈을 모금받았습니다. 그리고 임시사료 편찬위원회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민족 문화에 대해서 역사에 대해서 바로 알고 있어야 독립운동을 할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임시사료 편찬위원회를 열어서 우리나라 역사에 대해서도 조금 더 심도 있게, 그리고 우리 후대에 전해주기 위해서 임시사료 편찬위원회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승만 같은 경우에 초대 대통령이었는데 파리 강화회의에 독립청원서를 제출합니다. 이 독립청원서를 제출한 이유는 일본의 지배가 부당하니까 차라리 우리 국가를 중립국으로 두거나 아니면 유럽의 처분에 맡기겠습니다라고 청원하는 청원서였는데, 이게 민족주의자들의 눈에는 굉장히 마음에 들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우리의 지배, 우리가 일단 실력이 모자란 걸 인정하고 들어가게 되고, 그리고 일본만 아니면 된다, 다른 나라가 들어와서 우리를 좀 도와달라, 미국이나 이런 열강들이 들어와서 도와달라라는 내용을 담고 있었기 때문에 마음에 들지 않았어요. 그래서 결국엔 이 사건을 계기로 초대 대통령이었던 이승만이 국민대표회의에서 탄핵을 당합니다. 예, 왜냐하면 당연하죠. 우리 지배를 인정하는 말이 국민청원서에 들어가 있었어요. 그래서 일단은 뭐 임시정부에서 했던 일 중에 독립청원서를 뭐 강화회의에 제출했다는 일이 있지만, 이 일을 계기로 이승만이 초대 대통령에서 물러나는 사건이 발생하게 되는 거죠. 자, 근데 이 시험 같은 경우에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했던 일들에서 최근 들어서 굉장히 시험에 자주 출제되니까 요 정도는 좀 외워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아까 얘기했듯이 제일 중요한 건 1910년대 민족운동 중에서 제일 대표적인 건 무단통치에서 문화통치를 바꾸는 계기였던 3.1운동이었죠. 이 3.1운동의 계기는 28 독립선언을 하고 나서 이걸 계기로 3.1운동이 일어나게 됩니다. 고종의 장례식 날.
그리고 이게 전국적으로 펼쳐져 나가고 최초의 비폭력 운동이었다라는 거. 그리고 전 국민이 그리고 전 계층이 참여하는 대대적인 민중운동이었다라는 게 중요하고, 그리고 이 3.1운동을 계기로 우리는 대한민국 임시정부를 만드는 계기가 되었고, 그 다음 아시아 각국에서 식민지배를 받고 있었던 나라에 영향을 끼쳤다라는 거. 뭐 중국의 오사운동 아까도 얘기했지만 중국의 오사운동도 있고, 그 다음에 인도의 비폭력 운동도 간디가 벌였던 거기에도 영향을 미쳤던 게 바로 3.1운동입니다. 이 3.1운동을 보복하기 위해서 일제가 행했던 사건이 바로 제암리 사건이었고, 이 제암리 사건을 반드시 기억하고 이 우리 민족의 아픈 역사는 절대로 잊지 말고 있어야 합니다. 항상 중요하지만 역사라는 과목을 배우는 이유는 우리의 아픈 과거를 정확하게 인지하고 우리의 잘못을 반성하고 앞으로 절대 그러지 말아야 된다는 교훈적인 측면이 있으니까 이러한 아픈 과거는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여러분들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는 미래가 없습니다. 알겠죠? 자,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